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듯 트럼프발 관세 무역전쟁에 캐나다 스몰 비즈니스들이 뿌리채 흔들리고 있습니다. 트럼프발 관세 전쟁이 본격화되기 몇 달 전부터 캐나다 스몰 비즈니스들의 심리는 급격히 위축되어 왔습니다. 캐나다 독립기업연합 CFIB의 비즈니스 바로미터, 즉 경기 전망 낙관 지표는 3월에 24.8포인트가 떨어져 25.0이 되었습니다. 이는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팬데믹 때보다도 낮은 역대 최저치를 기록한 것입니다. CFIB의 수석 경제학자이자 연구 부사장인 사이먼 고드롤는 스몰 비즈니스 소유주들은 앞으로 몇 달 또는 그 이상의 기업 전망에 대해 비관적입니다. 몇 시간 만에 많은 것이 바뀔 수 있는 상황에서 장기, 중기 또는 단기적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어렵다라고 말했습니다. 관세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몰라 스몰 비즈니스들은 최악의 상황이 아직 오지 않았다고 전전긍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스몰 비즈니스의 비관론은 채용 계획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몰 비즈니스의 19%가 향후 몇 달 안에 해고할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전달인 2월만 해도 해고 계획을 가진 스몰 비즈니스는 13%였습니다. 채용을 고려하는 기업은 11%에 불과했습니다. CFIB에 따르면 이미 소유주의 9%가 해고 통지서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상황이 매우 불확실한 가운데 스몰 비즈니스들이 인력 삭감으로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수입 관세로 증가하는 비용을 충당하기 위해 그들은 이번 달에 가격을 3.7% 인상할 계획인데 그것이 또 고객 감소로 이어질까 걱정입니다. 중소기업은 종종 캐나다 경제의 엔진이라고 불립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중소기업이 모든 기업의 99% 이상을 차지하고 캐나다 근로자의 60% 이상을 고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몰 비즈니스의 경우 2022년 현재 570만 명을 고용, 전체 민간 노동력의 46.8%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스몰 비즈니스에게 관세무역전쟁 쓰나미뿐만 아니라 실버 쓰나미도 덮치고 있습니다. 캐나다 스몰 비즈니스 소유주 중 상당수는 다른 사람에게 경영을 넘기지 못하고 은퇴하면서 그냥 사업을 접을 것으로 보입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지난 2020년 중소기업주의 평균 연령이 53세였습니다. 농촌 지역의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MNP Family Office Services는 농부의 40%가 향후 10년 내에 은퇴할 예정이고 약 530억 달러 상당의 농지가 주인이 바뀔 것으로 예상합니다. RBC 데이터를 인용한 MNP의 보고는 농장의 88%가 승계 계획을 수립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소는 누가 키우냐는 말이 캐나다에서도 나올 판입니다.
MNP 자체 조사에 따르면 농부들뿐만 아니라 캐나다 기업의 64%가 승계 계획이 없고 단 8.5%만이 기업 전환에 대한 명확하고 실행 가능한 목표를 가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가족 계승, 직원 또는 제3자 매각을 통해 잘 만들어진 계승 전략은 경제적 회복력과 캐나다 주권 확보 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스몰 비즈니스의 몰락은 캐나다의 몰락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대다수의 스몰 비즈니스들은 미국, 캐나다 관세의 영향에 대비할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그냥 속수무책인 채로 시간만 가고 있습니다. CFIB 데이터 분석에 따르면 스몰 비즈니스의 24%는 확장 계획을 연기하려고 합니다. 20%는 인력과 근무 시간을 줄이려고 합니다. 소규모 기업의 45%가 관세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공급업체를 찾고 있습니다. 스몰 비즈니스의 쇠락은 이미 토론토, 밴쿠버, 캘거리 등 대도시 중심가에서 피부로 느껴볼 수 있습니다. 토론토의 주로 도로는 한때 상점과 레스토랑이 늘어선 활기 넘치는 거리로 알려졌지만 최근 몇 년 동안은 거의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피폐해졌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원격 근무 추세도 영향을 미쳤지만 주된 이유는 끝없는 사업 폐쇄의 물결 때문입니다. 2019년과 2025년의 퀸스트리트와 같은 도로의 극명한 대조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로 충격적입니다. 수많은 소규모 사업체와 대형 기업체인점마저 문을 닫으면서 누가 더 이상 이 도시에서 사업을 운영할 여력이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뉴브런스윅주 세인트존시는 석유 목재, 해산물 수출에 있어 미국 시장에 의존하기 때문에 미국과의 무역 마찰에 캐나다에서 가장 취약합니다. 지역 스몰 비즈니스 사업주인 질 라스키페리는 일자리 상실과 그것이 지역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불안감이 더 크다고 말합니다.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으면 당연히 가처분 소득이 훨씬 줄어들 것이고 빈곤의 증가는 다른 악순환을 불러일으킵니다. 집을 잃는 사람들도 늘어나겠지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세인트존 주민들이 가장 먼저 관세 쓰나미 영향을 피부로 느끼고 있지만 캐나다 전역의 스몰 비즈니스도 말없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